여러분 안녕하세요. 된장찌개 좋아하세요? 오늘은 마음속 깊은 곳에 남아있는 기억과 함께 찾아오는 맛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누구에게나 어린 시절의 향기와 소리, 그리고 맛은 마음 한켠에 자리 잡고 있지요. 저에게는 바로 어머니가 끓여주신 된장찌개가 그러합니다. 단순한 찌개가 아니라 한 숟가락 안에 어린 시절의 웃음과 눈물, 가족의 온기가 스며있는 그런 맛입니다. 오늘은 그 된장찌개의 비밀을 찾아 어머니의 부엌에 앉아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부엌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따뜻한 공기와 구수한 냄새입니다. 오래된 장독대에서 풍기는 발효된 콩 냄새와 찌개가 보글보글 끓는 소리가 친근하게 다가옵니다. 눈을 감으면 어린 시절 집안 풍경이 그대로 떠오르죠. 어머니는 낡은 된장통을 조심스레 열고 그 안에서 오래된 된장을 꺼내 냄비에 풀어주십니다. 이 된장은 단순한 음식 재료가 아니라 세대를 넘어 전해진 가족의 기억과 사랑입니다. 외할머니가 직접 담그신 된장은 겨울이면 콩을 삶고 메주를 띄우는 냄새로 집안 가득 퍼지곤 했습니다. 그 냄새를 맡는 순간 어린 마음에도 하루의 피로가 씻겨 내려가는 느낌이었죠. 어머니는 그런 기억을 잊지 않고 결혼 후에도 똑같이 된장을 담그며 그 맛을 지켜주셨습니다. 어머니의 된장찌개는 단순한 조리법을 넘어 그 안에는 세대와 세대를 잇는 정성이 담겨 있습니다. 그럼 저희 어머니 된장찌개의 비법을 들어보시겠습니까? 된장찌개를 끓이는 과정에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육수를 내는 것입니다. 쌀뜨물을 붓고 멸치와 다시마를 넣어 끓이면 찌개 특유의 텁텁함 없이 국물이 부드럽고 구수해집니다. 끓는 동안 냄비에서 나는 보글보글 소리는 마치 어린 시절 저를 재워주던 자장가 같습니다. 재료를 준비할 때도 규칙이 있습니다. 감자와 호박, 양파, 대파를 너무 곱게 썰지 않고 큼직하게 썰어 넣습니다. 재료가 큼직해야 자연스러운 단맛이 우러나고 씹는 즐거움도 살아나죠. 가끔은 감자가 너무 크거나 양파가 투박하게 잘릴 때도 있지만 오히려 그 투박함이 찌개의 매력을 더합니다. 음식이 완벽하기만 하면 인간적인 따뜻함이 사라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육수에 된장을 풀고 나면 찌개는 점점 진한 색과 향을 내며 끓기 시작합니다. 냄비 안에서 나는 소리는 단순한 요리 소리가 아니라 가족의 이야기가 녹아있는 음악처럼 느껴집니다. 어린 시절 찌개 냄새에 깨서 울던 저, 힘들게 일하고 돌아오신 아버지, 그런 모습을 보며 웃음 짓던 어머니, 모두가 떠오릅니다. 음식 하나에 얽힌 작은 에피소드 하나하나가 모여 찌개 자체보다 더 풍성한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된장찌개에 얽혀 어릴 때 재미있던 기억이 있습니다. 찌개에 호박이 들어간 것을 싫어해 몰래 건져내곤 했죠. 어느 날 호박을 살짝 익힌 상태로 숟가락에 올려드렸더니 어머니가 눈을 크게 뜨며 이번엔 호박 맛도 좋아졌네 라고 하셨습니다. 단순한 맛의 차이를 넘어 가족과 함께하는 작은 발견과 즐거움이 음식의 일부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찌개가 끓는 동안 어머니는 가끔 조용히 웃으며 말씀하십니다. 이 냄새만 맡아도 옛날 생각이 나지? 한 숟가락을 뜨면 어린 시절 가족이 모였던 저녁 식사가 떠오르고 동시에 지금 이 순간의 따뜻함도 느낄 수 있습니다. 밥상 위에 찌개를 올리고 따끈한 밥과 함께 한 숟가락 뜨면 맛 그 자체보다 사랑과 기억이 먼저 느껴집니다. 단순히 맛있다는 표현으로는 부족합니다. 어린 시절 느꼈던 위로와 안심, 부모님의 사랑, 가족의 웃음과 눈물이 한꺼번에 떠오릅니다. 이런 순간을 경험하면 음식이 가진 힘과 의미가 얼마나 큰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음식은 단순한 배를 채우는 수단이 아니라 마음을 연결하고 추억을 기록하는 매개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만들어 본 된장찌개는 단순히 오래된 레시피를 재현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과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이기도 합니다. 한 세대가 만든 맛을 다음 세대로 전달하며 그 안에 얽힌 이야기와 감정을 함께 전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언젠가 이 찌개를 먹고 할머니가 이런 맛으로 우리 아빠를 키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이고 동시에 가족과 함께했던 작은 순간들을 떠올리게 되겠죠. 오늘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도구가 아니라 가족과의 기억, 사랑, 추억을 이어주는 매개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맛을 만드는 가장 큰 비밀은 그 음식을 만드는 사람의 마음과 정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머니의 된장찌개는 화려한 기술이나 고급 재료 없이도 사랑과 세심한 정성으로 완벽한 맛을 만들어냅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한 화려함 없이도 진심과 사랑이라는 소박한 재료를 더하면 가장 깊고 풍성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분명히 잊을 수 없는 추억의 맛이 하나쯤 있을 겁니다. 오늘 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그 맛에 대해 이야기하고 직접 만들어 보세요. 분명 그 과정에서 잊고 있던 따뜻한 추억과 소중한 순간들을 다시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맛과 이야기 그리고 추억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